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2월 15일 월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통일교 금품수수 사건으로 경찰의 압수수색을 받고 있는 전재수 더불어민주당 의원 나으리가 이용구 전 법무부 차관을 변호인으로 선임했습니다. 이용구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여러분 기억하시는지요? 문재인 정권 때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이던 시절 추미애 밑에서 법무부 차관을 하던 자가 바로 이용구이고, 이용구는 택시기사의 멱살을 잡고 쌍욕을 퍼부은 조폭 같은 인물입니다. 2020년 11월 6일 밤 12시가 다 되어가던 시간에 당시 변호사였던 이용구는 만취한 상태로 택시를 탔습니다. 당시 택시 블랙박스에 찍힌 영상을 보면 택시기사가 이용구가 원하는 목적지에 다 온 것 같아서 여기서 내리시면 돼요 라고 했는데 지 집구석도 못 알아본 이용구는 다짜고짜 무슨 새끼야, 무슨 놈아 이렇게 욕을 하면서 택시기사의 멱살을 잡습니다.
여기 내리시면 돼요. 왜 온 줄 아세요? 저한테 왜 욕하신 거예요? 다 찍혀요. 다 찍혀요 이거. 다 찍혀 이거. 너 뭐야? 택시 기사예요, 택시 기사. 네? 신고할게요. 뭐가 잡았어요? 네? 다 찍혔습니다. 경찰서로 갑시다.
버스기사나 택시기사 폭행 사건 문제가 사회적으로 요즘 정말 큰 문제이죠. 바로 이 이용구 같은 놈들 때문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된 겁니다. 이 이용구 같은 인간들 때문에 기사님들이 일하기가 참 무섭고 두렵게 된 것입니다. 이용구 같은 폭력적인 인간들 때문에 버스기사 운전석에 칸막이가 설치되고 이런 보호막 설치를 하게 된 것 아닙니까? 이용구는 분명 우리 사회에서 영원히 매장됐어야 할 인간이었는데 이런 악독한 인간이 대한민국 법무부의 차관이 됐습니다. 당시 추미애는 이용구를 법무부 차관으로 임명하면서 이용구의 택시기사 폭행 사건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도 차관으로 임명했다라는 논란이 일었었는데 추미애는 당시 제 기억으로는 누군가 얼핏 지나가면서 이용구 사건 얘기를 한 것 같다라고 하면서도 그냥 당시에는 무혐의 됐다고 지나가듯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었다. 개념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추미애는 그러면서 상당히 신사적인 분이고 어디 가서 누구를 때리거나 할 분도 아니었다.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 엄청난 범죄를 알고 있었다는 전제를 깔고 말하는 것 같은데 기자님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이용구 임명이 타당하다고 합당하다고 지당하다고 잘한 것인 것 마냥 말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가 이용구는 상당히 신사적인 분이다 라는 말을 하자마자 SBS가 단독으로 택시기사 블랙박스를 입수해서 공개해버렸고 추미애의 그 신사적인 분이다 라는 평가와는 달리 이용구의 험악한 욕설과 택시기사 멱살잡이 영상이 떡하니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좌파들이 생각하는 신사는 욕 좀 거칠게 좀 해주고 술 먹으면 아무나 막 붙잡고 때리고 이러는 게 진정한 신사인가 봅니다. 하기야 좌파들이 생각하는 대통령감은 형수한테 쌍욕도 좀 해주고 범죄를 가지각색으로 서너 개쯤은 저질러 주고 그런 인간인데 이용구를 신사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 그렇게 이상할 것도 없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이용구가 11월 6일 택시기사를 폭행한 이후에 당시 추미애의 정책보좌관과 수차례 전화통화를 했다는 것입니다. 추미애 보좌관과 전화통화를 여러 번 했다는 건 이용구가 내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라고 하면서 상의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용구 사건은 운행 중 운전기사 폭행은 특가법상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택시기사가 합의를 해줬다고 해도 입건이 되어야 하고 처벌받아야 하지만 이용구가 근시일 내로 문재인 정부의 핵심 인사로 임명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고 있던 경찰이 그 충격적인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하고도 직접 보고도 수사 종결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후 이용구는 예정대로 추미애의 추천으로 법무부 차관에 내정됐고 그 이후에 언론들이 이용구 사건을 추적하고 보도를 심층적으로 하면서 이용구는 문재인에게 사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 후 이용구는 뒤늦게 입건이 돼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 변호사 자격도 취소가 됐지만 이재명이 지난 광복절에 광복절 특사로 사면을 해줘서 변호사 자격을 회복했습니다. 그런 이용구를 이번에 통일교로부터 수천만 원과 고급 시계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는 전재수가 자신의 변호인으로 선임했습니다. 상황이 참 재밌게 흘러갑니다. 이용구는 사실 문재인 대선 캠프 출신으로 민주당 박범계와도 친한 친문으로 분류되고 전재수도 본래는 친문이죠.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됐을 때 이재명 캠프에 가장 늦게 합류한 게 전재수였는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부산시장 유력 후보로 거론됐던 전재수가 마치 이재명 무리들로부터 제거를 당하고 그런 전재수가 원래 친문 동지였던 이용구에게 구조를 요청한 이런 그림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전재수는 현재 출국금지가 되어 있고 국회의원실 압수수색을 당하고 있는데 이용구가 변호사로서 경찰의 전재수 의원실 압수수색에 입회 중이라고 합니다. 경찰은 오늘 오전 9시부터 국회 사무처와 압수수색 절차에 대해 협의한 뒤에 오전 11시 20분부터 전재수 의원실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통일교 금품수수에 대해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전재수, 단연코 분명히 불법적인 금품수수를 받은 일은 추호도 없었다고 주장하는 전재수를 택시기사 폭행 블랙박스 증거인멸 혐의까지 유죄를 받았던 이용구가 자신의 그 증거인멸 경험을 바탕으로 전재수의 증거 또한 인멸을 얼마나 잘해줄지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마침 한학자 통일교 총재의 자서전을 들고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사진을 찍은 전재수의 5년 전 모습이 공개됐는데, 통일교와 수차례 접촉한 전재수가 과연 이용구 변호인의 조력으로 깜빵행을 면할 수 있을지 우리 100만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일리베스트 민들레였습니다.
밥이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이 건강하려면 잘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잠을 잘 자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엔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까지 흔히들 사용하곤 하는데요. 특히 스트레스 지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한국인들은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잠을 충분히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깊은 수면의 중요성이 더욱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루 중 가장 편안해야 할 취침 시간에 밤새 뒤척이거나 불편함을 겪고 계신 분들, 자고 일어났는데도 아침에 개운하지 않고 피곤하신 분들, 피곤함으로 업무와 학업에 집중이 안 되는 학생들과 회사원들, 교대 근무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분들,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서 침대에 눕기만 하면 생각이 많아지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5년간 두뇌 건강을 중심으로 깊은 수면의 중요성을 연구해온 파마코바이오에서 검증된 원료들을 균형 있게 담아낸 일반 식품 가바멜라를 소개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바멜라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일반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가바멜라의 주 원료는 가바와 멜라토닌입니다. 가바는 수면 중에도 생성되는 신경전달 물질로서 과도한 긴장과 신경 흥분을 가라앉히고 깊은 수면에 도움을 주는 물질입니다. 가바 섭취 후 수면의 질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 피로감 완화가 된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바멜라 한 포 안에 가바 750mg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할랄, 코셔, FSSC 22000 등 국제 인증까지 완료한 가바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신호를 보내는 생체 리듬 조절 호르몬입니다. 멜라토닌 또한 체내에서도 생성되지만 노화와 스트레스로 인해 분비량이 현저히 감소됐기 때문에 따로 챙겨서 섭취해줘야 하는데요. 가바멜라는 천연 유래 공급원, 토마토에서 추출한 식물성 멜라토닌을 핵심 성분으로 선택했습니다. 유전자 변형 없는 안심 원료로 천연 유래 인증서, 비유전자 변형 인증서, 토마토 추출 분말 인증서까지 받아서 한 포 안에 100% 식물 유래 멜라토닌 5mg을 함유한 가바멜라입니다. 주원료 2종 외에도 감태 추출 분말, 마그네슘, 비타민 B12, 엘테아닌, 타트체리를 함유했습니다. 평소에 제가 워낙 눈밑 떨림이 심하기도 했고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고 있는 이재명 때문에 잠을 좀처럼 쉽게 이루지 못해서 마그네슘 영양제를 매일 저녁 챙겨 먹었었거든요. 또 타트체리가 숙면에 좋다고 해서 해외 직배송으로 타트체리즙을 원래 사 먹었었어요.
타트체리는 우리나라에서 재배가 안 되기 때문에 수입해서 먹을 수밖에 없는데 타트체리 착즙 한 병 값이 굉장히 비싸요. 그런데 마그네슘과 타트체리 추출 분말까지 소량이긴 하지만 이 가바멜라에 함유되어 있어서 마그네슘과 타트체리를 따로 사서 먹지 않게 됐고요. 제 건강에 지출되는 돈도 아끼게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수면 중 뇌는 기억을 정리하고 노폐물을 청소하는 활동을 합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경우 정상인 대비 고혈압 위험도가 9%에서 15% 증가한다는 슬립 연구 결과와 불면증 환자의 경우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 위험이 정상인 대비 약 8.11배 증가한다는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가바멜라 하루 한 포로 수면의 질을 개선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바멜라를 먹기 전에는 8시간 이상을 자고 일어나도 내가 8시간을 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4시간도 못 잔 느낌이었는데 이 가바멜라를 먹기 시작한 후에는 반대로 4, 5시간밖에 안 잤는데도 7시간 이상 푹 잔 느낌을 받아서 기상할 때 기분이 너무 좋고요. 심지어 알람 소리를 듣기 전에 눈이 미리 떠지기까지 해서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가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 가바멜라는 알약을 못 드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드실 수 있고요. 바닐라 맛이 나기 때문에 맛에도 거부감이 없습니다. 취침 30분 전 1일 1회 한 포 그대로 또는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최저가가 아니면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것. 저의 오랜 구독자분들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훌륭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매 방법은 댓글 중 가장 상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